드보라와 야엘, 드보라와 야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의 네 번째 사사, 드보라, 여자 사사가 등장을 합니다. 오늘 장면을 보면요, 두 여자가 등장을 하는데 한 명은 드보라이고요, 또 한 명은 야엘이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또 남자도 두 명은 등장을 합니다. 드보라의 군대 장관이었던 바락, 그리고 이제 대적, 적장 시스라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이 당시에 여자 사사가 세워졌다는 거는요, 극히 드문 일이었습니다. 정말 비주류였고 이 당시에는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차별적이던 시대였는데, 이건 뭘 우리에게 알려주시는가? 아무리 약한 자라고 할지라도 주님께서는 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름의 뜻이 사사기에는 중요한데요. 왜 그런가 하면 사사기에는 이 상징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드보라라는 이름의 뜻은요, 이 꿀벌입니다. 꿀벌. 이 가나안 땅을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젖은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꿀은요, 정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꿀이 흐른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딱 뭐가 딱 느낌이 떠오르냐면 정의. 이게 그냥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꿀벌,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느끼는 건, 아, 저 사람 굉장히 공정한 사람이구나. 이게 그냥 느껴지는 겁니다. 상징적인 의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꿀벌이다. 그러면 아, 저 사람 공정한 사람, 이게 느껴지는 겁니다. 야엘은 이름의 뜻이 염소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염소의 젖은 사랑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이 실제로 들어가 보면 그렇게 좋은 땅이 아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러니까 사랑과 정의가 흐르는 땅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과 정의가 흘러서 우리 교회에 들어오는 이들마다 가난한 자가 없고 억울한 자가 없게 하는 그런 사랑과 정의가 흘러넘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바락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요, 쉽게 생각하시면 벼락입니다. 번개라는 뜻인데 바락, 그러면 그냥 벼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람은 능력도 있고 스펙도 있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번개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문제는 뭐냐면요, 믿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영광스럽게 높여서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인물인데 영광이 야엘에게 넘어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제 시스라는 인물은 이 시스라는 대적이니까 뭐 깊이 살필 필요는 없는데 뜻은 진을 치는 자라는 뜻이 시스라입니다. 오늘은 세 명을 중점으로 한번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드보라, 공정한 이 벌꿀, 이 꿀벌, 이 드보라입니다. 1절을 보니까 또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 사사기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게 이 또 사사기적인 악순환이죠. 불순종하면 징계가 임하고 징계가 임하면 백성들이 부르짖습니다. 그럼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또 구원해 주십니다. 이게 사이클이요. 사사기에서 계속 돕니다. 불순종하고 징계를 받으면 부르짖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구원해 주십니다. 우리 1절부터 3절까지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시작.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매 여호와께서 하솔에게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바쳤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렇게 학대를 당하니까 이제 꿀벌 드보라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백성 전체에게 공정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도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떤 위치에 계시든지 공정한 성도님들이 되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 저 성도님 있으면 믿을 수 있지. 아, 그래, 저 성도님이 계시면 우리 교회가 공정해지지. 그런 인물이 되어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군대 장관이 되는 바락이라고 하는 인물인데요. 이 사람은 학습된 무기력감이 있었던 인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군사 10,000명을 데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이 대적들과 이제 싸워야 되는데 그 당시 대적이 철병거 900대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에서는 별 효력이 아직 없겠죠. 근데 이제 전투는 어디서 하냐면 밑에 내려와서 기손강에서 전투가 벌어지게 됐는데 이 기손강이라고 하는 곳은요, 와디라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는요, 비가 내리거나 그러지 않을 때는 물이 없으니까 그냥 평평한 땅이에요.
대적이 보기에는 철병거가 싸우기 좋아 보이는 땅입니다. 근데 이 와디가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요, 갑자기 강이 되는 곳입니다. 그죠? 진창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곳을 갑자기 진창을 만들어서 철병거를 다 죽여버리셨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셨던 계획, 전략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바락은 하나님의 전략이 뭔지는 모르는 상황입니다. 6절과 7절을 보시겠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시작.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내게로 이르게 하고 그를 내 손에 넘겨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하실지는 세부적으로는 알려주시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신다, 그럼 아멘 하고 믿어야 되는데요, 바락이 믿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시스라는 평지에서 싸우니까요, 너희들 다 죽었다 이렇게 나왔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비를 내리셔서 이 진창에 빠지게 철병거를 만드셔가지고 대적들이 다 죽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시면요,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죠? 사람의 뜻대로, 사람의 계획대로 되는 거 아니고, 아무리 대적이 강해 보인다고 할지라도 그 대적이 철병거가요, 오히려 약점이 되더라는 겁니다. 그렇죠? 땅에서 그렇게 잘 싸울 수 있는데요, 진창에 빠지면요, 철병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스로 죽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이죠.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만 믿고 나가면 되는데 바락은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학습된 무기력입니다. 20년 동안 지배를 계속해서 당해오니까 계속해서 뭐가 쌓이냐면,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아유 우리 교회가 뭐 그렇지, 우리 교회는 해봐야 안 돼, 우리 교회는 원래 그런 교회야, 이런 무기력감이 계속해서 학습돼서 쌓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능히 승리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미 능력과 힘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믿음이 없으면 우리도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셔서 우리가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믿고 나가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영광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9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가리라. 그러나 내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이렇게 믿음이 없으니까 영광의 자리까지는 가지 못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된다, 이런 믿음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우리 성도님들 인생 가운데 나 보지 말고 내 연약함이 아니라 주님의 강함, 또 주님의 손이 붙들고 계심을 믿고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여자, 염소라는 뜻의 야엘입니다. 이제 시스라가요, 전쟁에서 대패했죠. 자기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진창이 돼가지고 허겁지겁 도망쳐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친분이 있던 헤벨이라고 하는 집으로 도망을 칩니다. 근데 헤벨의 아내가 누구인가? 야엘입니다. 시스라가 이제 왔더니요, 먼저는 환대해 줍니다. 그래서 진창에 파졌으니까 목욕도 시켜주고 따뜻한 이불도 덮어주고 이제 우유도 먹여가지고 안심시켜가지고 재웁니다. 그렇게 재운 다음에 관자놀이에다가요, 말뚝을 박아가지고 죽여버립니다. 21절과 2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과 22절입니다. 시작. 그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바락이 시스라를 추격할 때에 야엘이 가서 그를 맞아 그에게 이르되 오라, 내가 찾는 그 사람을 네가 내게 보이리라 하매 바락이 그에게 들어가 보니 시스라가 엎드러져 죽었고 말뚝이 그의 관자놀이에 박혔더라. 그러니까 남자 성도님들은요, 아무 데서나 가서 주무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원래 시스라를 죽이는 영광이요, 바락에게 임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으니까 영광이 오늘 야엘에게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야엘은요, 기생 라합과 너무나 비슷한 인물인 것 같습니다. 여자들이요, 뛰어난 촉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이 남자 성도님들에게 주시지 않은 걸 여자 성도님들에게 주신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촉이 뛰어나요. 그래서 때로는 여자 성도님들이 이건 이렇게 해야 돼 라고 갑자기 말할 때가 있으면 남자 성도님들 들으셔야 돼요. 우리 세 명 여자 말만 잘 들어도 남자들을 괜찮다 그러잖아요. 그죠? 어머니 이야기 듣고 아내 이야기 듣고 내비, 그죠? <laughs> 내비게이션. 여자 말 잘 들으면 길 헤맬 일 없다고 그러죠. 그래서 지금 원래는 이 집안이요, 야빈 집안과 결탁이 돼서 이제는 망할 집안이거든요. 집안이 망했어야 되는데 야엘이라는 이 여인 한 명 때문에 집안 전체가 다 건짐을 받게 됩니다. 기생 라합과 똑같은 거죠. 우리 여기 계시는 여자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서 집안 전체가 건져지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명의 여인 드보라와 야엘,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교회에 이런 여성 리더십들이 계속해서 세워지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남자는 바락인데요. 스펙은 너무나도 좋은데 사실은 믿음이 없어서 머뭇거리다가 영광의 자리에까지는 서지 못하게 됐습니다. 저는 우리 남자 성도님들께서는요, 반면교사로 삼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 남자 성도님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의 자리에까지 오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학습된 무기력과 20년 동안 이제 계속 눌려 있으니까 아유, 나는 안 돼, 내가 해봐야 그렇지, 그렇게 믿음 없는 소리로 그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이 하시면 능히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평지 같아 보이는 게요, 하나님이 일하시면요, 와디, 진창으로 변해가지고요, 생각지도 못하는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여자 성도님들께서는 드보라와 야엘과 같이 쓰임 받으시고, 우리 남자 성도님들은 오늘 바락을 반면교사로 삼으셔서 영광의 자리까지 오르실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 하나님께서 드보라와 야엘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는지 우리가 기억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마산성원에 귀한 여성 리더십들이 세워져 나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드보라와 같이 야엘과 같이 사랑과 정의가 흘러넘치는 귀한 여성 리더십들이 세워져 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남자 성도님들에게는 바락과 같이 능력 허락하여 주셨을 때 믿음이 없어서 영광의 자리까지 이르지 못하는 그런 성도님들 한 분도 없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영광의 자리까지 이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